휘두르지 말자.
아, 땡겼어. 그렇단 말이지. 그럼 난 땡기지 말아야지.
오, 뭐야 이거?
Good shot이다, good shot.
아우 씨.
기부천사, 기부천사.
왼쪽.
3.
어, good shot.
오, nice shot.
Nice good shot. 짧다.
아, 너무 띄우기만 했다. 아, 너무.
짧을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누울 것 같은데? 어, 좋아.
가는구나.
그래도 파. 오케이.
짧을 줄 알았는데.
오케이.
Nice.
오!
아우.
하나죠.
어? 오케이. 몇 번이야?
3번입니다.
자, 여기 앉으세요, 빨리. 핸드폰 들고. 핸드폰 들고 빨리 앉으세요.
다음 섭외하기.
예. <laughs> 자, 벌칙에 걸려서 다음 기부금 대상자 섭외하기 당첨되셨습니다. 자.
재하씨? 제인.
뭐야?
헤이걸. 누나 내 말 빨리 듣고 빨리 결정을 해야 돼. 이게 관영이 누나, 관영이 형이
관영이 누나는 누구?
누나가 지금 빨리 그럼 내가 게임 한 게임 쳐가지고 나도 기부 챌린지에 참여할게 라고 얘기해주면 돼. 참여 오케이 콜? 콜! 자,
누구야? 어? 오케이, 그러면 다음 기부금 챌린지는 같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성공! 미션 성공!
성공!
지면은 대표답게 아주, 아주 그냥 한 10만 정도 탈탈 털려주시길.
아마 털리지 않을까? 털리겠지.
근데
보여주겠어, 백돌이를.
그래서 누나 선택했어. 기부하기 좋은 사람을.
그러지 마.
어? 이다!
그럼 땡기거든. 오, 내려온다. 안 내려오네. 아. 예.
스트레칭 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너무 세게 했어요.
2,000원. 아, 맞다.
맞아.
그러니까.
오비 하나에 오비. 형님 머리는 잘 쓰신다.
멀리건 사용.
와, 바로 잡히네.
샷. 와.
근데 벙커로 간다. 또 1,000원? 아니네.
에이, 그건 아니겠지.
와, 완전 중앙이네. 너무 감겼는데?
아니, 벙커 안 가요.
벙커로 가는데요?
거리가 안 돼.
아, 그러네.
오, 잘 쳤어.
Good shot.
이거 되게 가볍게 잘 쳤죠, 지금.
그러니까 엄청 지금 되게 부드러웠어요.
이렇게 쳐야 되는데.
와, 벙커도 피했어.
잘 피해갔다.
뭐 이런 식으로.
A로 펀치샷을 하면 딱 맞.
아이고야, 말렸다.
또 땡겼어.
괜찮은데? 누구 것 같다.
Nice. Concede.
나이스. 들어왔어. 세다.
아니요, 딱 좋은데요? 딱 좋아, 딱 좋아.
오! 오, 뭐야?
버디, 버디. 우와.
오, 나이스 버디.
짧어, 짧어, 짧어. 안, concede, concede.
오, 그래.
아, 이게 아웃이 되는구나. 그것도 이렇게 던지는구나.
너 씨, 레드티에서 칠라 그러지?
나 지금 방금 shank.
Good shot.
나갔어요. 죽었다.
아, 안 돌아오네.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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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벙커가 살려주나? 툭.
어?
아, 죽었어.
오비다.
한 번, 하나.
그래.
땡겼다.
아, 땡겼다.
그래도 뭐, 다 나갔네.
에이.
오, 어?
아니, 살아서
벙커로 가는데요?
벙커인데?
벙커인가요?
아, 넘겼네요.
페어웨이인데요?
페어웨이네.
에이, 왜 그러세요?
눌러쳤다.
한 번 더 쳐야겠는데?
이제 좀 힘을 아, 안 돼? 그런 거 아니야?
오, 벙커인데?
어허!
이거야, 이거 진짜.
벙커다. 기부.
아, 뻥거 아니에요.
와. 벙커인가?
딱 사이야.
벙커, 벙커.
아니, 아, 들어갔네.
자, 기부해 주십시오.
기브앤테이크인데.
와, 제대로 맞았어.
오, 잘 맞았어.
근데 감기다 마네.
공을 우측 공을 오른쪽에 놔가지고. 샷. 와.
이거 어디 가니? 크다, 많이 크다. 세컨이 아니고 서브네.
응, 서비스.
아, 깠다.
베어링 같다.
잘 깠나?
어? 아니, 잘 깔
응. 계속 간다.
완전
됐다.
나이스. 진짜 됐어.
얘는 다 런으로 잘 보낸다.
진짜 됐어. 나이스.
오케이.
샷.
어?
아, 뒷땅 났어.
아, 아니면 들어가는 건데.
여기 나가면 저기 있어요.
네.
커피 갖다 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샌드?
좋아. 딱이야.
점프? 오, 뭐야, 점프 된다니까요. 세다니까.
아, 살짝 왼쪽.
샌드?
나이스.
점프.
아, 왜 저렇게 들어가지?
여기 지나가시죠. 1번이니까.
1번. 벌타 하나야, 씨.
2번 보너스.
너 뭐야?
나 3번.
다음.
왜 자꾸 이런 것만 나와.
전화 안 받아도 실패야.
자, 창주가 제 전화를 씹고 있습니다, 지금. 받아, 이 새끼야!
자, 다음 대상자는 창주 씨 다음으로 창주가 되겠습니다.
이거 하고.
어? 걸렸다.
어, 나온다, 나온다.
쎄, 쎄.
나와, 이거 나와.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오, 나와. 나온다니까, 나온다니까. 생크. 아, 이거 오!
아니야.
정확히 센터다, 이거.
들어. 중앙이야, 중앙.
야, 완전 들어오였어. 중앙이야, 중앙. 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너도 살았어. 너도 역세권이야.
좋은 데로 와.
역세권이야. 뭐야, 내가 아니야.
나야?
오!
땡겨 감았어.
제대로 맞았어.
감사합니다.
야.
집에 갈 때가 되니까 nice 페어웨이.
어, nice 플레이. 와, nice. 잘 뺐다.
Nice good shot이다 진짜.
오, 어, 최선이 최선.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 사이로 나오는 게 너무 힘들었어.
응.
엄마야.
아, 고기 또 들었어.
열렸어.
열렸어. 아, 뭐가
어떻게?
오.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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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짧다. 그렇지.
와, 씨.
나이스 샷이에요.
어딘데요? 꽂았어요, 꽂았어.
와, 씨. 오, 들어왔어.
아니, 짧아요. 너무 짧게 쳤어요.
오우, 야, 씨. 이 정도면.
이대로 중타만 갔다고 내가 죽는 거잖아.
Nice.
야, 이거 도끼질하는 것도 아니고, 씨.
이번엔 긴가?
제대로 쳤어.
어, 마무리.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똑바로 쳤는데? 희망의 빛이 보이는구나. 됐어.
Nice.
아, 내가, 너 버디지? 그럼 나 뭐 했지? 나 파 했지? 그치? 기다려.